이거는 지금 리가에 와서 처음 타는
트램입니다.
트램입니다. 저 야옹이가 원래 엉덩이를 이쪽으로 향해서 바깥에 길 쪽으로 향해서 하고 있었대. 우리나라 이게 코베아가 여기까지 들어와가지고
다 있어. 이거 있고 이거 있고 이거 있는 거 다 있네.
번호 다 있고 큐브 몸이 가벼웠지. 근데 확실히 고기 육류 같은 거 먹으면 몸이 무거워지는 것 같아.
근데 바이칼보다 훨씬 안 차.
안 차가워? 마음이 좀 착잡하네.
You supposed to know your car
Just. 아.
응?
and then how long it is. You see? 35, 38, 40. Yeah.
카드랑 상관없나 봐. 보너스 카드 그런 거 없이 그냥 살 수 있는 거 봐.
없는 뭐 입력이 잘 안 돼가지고 48.
500짜리가 얼마야? 500짜리가 11.17유로고 600짜리가 11.92. 500이랑 더 차이. 나무가 8유로야. 우리랑 비슷하네.
우리랑 비슷하지? 10,000원, 11,000원.
좋아, 좋아.
이 정도 하지 않아.
공사하나 봐.
해변이 나와 근데.
사람들 자전거도 타.
진짜 단단한가 봐 여기가.
단단한가 봐.
발트해 왔습니다.
우와, 발트해, 진짜 발트해 왔다.
와,
우와.
벌레가 날라다녀.
우와. 와, 너무 좋다.
근데 바이칼보다 훨씬 안 차.
안 차가워? 그래?
바이칼이 벌써 한 달 전인데 거의. 한 달까지 안.
근데도 거기는 물이 차가웠는데 여긴 안 차갑다고, 물이?
바이칼보다 안 차다니까.
진짜?
이거 짜지 않은데?
미역국 끓여 먹을 수 있나? 이거 미역 무침. 아, 잔잔하다.
여기가 10시부터 안 열렸네. Free toilet인데 10시부터 6시까지래. 우리 오늘의 아침밥 먹으러 여기 왔어요. 발트해 앞에서 아침밥을 해. 이거 쓰레기통인데도 쓰레기통 너무 깨끗하다. 10시 너무 좋다.
노보에 비해서 너무 몸이 무거워졌어. 노보에서 뛸 때는 난 막 몸이 날아가는 것 같아.
근데 되게 가볍게 폈었는데?
지금 몸이 무거워. 너무 잘 먹고 있어. 한식을 먹고.
우리가 고기를 끊어다가 제육을 두 번이나 해먹고 칼국수를 끓여 먹고 감자 칼국수 끓여 먹고 김치 담가 먹고 이러니까 한국이랑 똑같아. 근데 노보 전까지는 뻥튀기 먹고 뭐 그냥 스낵 같은 거 먹고 끽해봤자 보르시 같은 거 먹고 치즈 좀 먹고 이러니까 몸이 가벼웠지. 근데 확실히 고기 육류 같은 거 먹으면 몸이 무거워지는 것 같아.
아직 불편인 거구나.
이 퀵이었잖아. 안녕하세요. 틸다요가 간다. 틸다요입니다. 여기는 리가의 외곽의 주차장. 담벼락이 있는, 아, 담벼락이 아니지. 고가 밑에 주차장인데 좀 무료인 것 같아. 그냥 파킹이라고만 써 있어서 여기다 차를 대놓고, 이쪽에 보면 트램들이 왔다 갔다 거려요. 트램도 있고 버스도 있고. 그걸 타고 시내, 그러니까 리가 시내면은 삼형제의 집 있고 리가 성 있고 하는 그쪽으로 가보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좀 흐리긴 한데 안 추워. <laughs> 흐려도 안 추워서 정말 걸어다니만 해서 지금 좀 나왔어요. 줘봐요, 언니 줘봐요. <gasps> 머리 날리면서 저렇게 자전거 타고 가잖아.
안 좋아, 안 좋아.
좋다. 안 추워, 안 추워. 어디로 건너?
저기 저기 사람 저기. 아, 트램은 어디?
아, 저 신호등 있네.
근데 이쪽이야, 이쪽이야.
1쪽.
글로 가야 되는 거야?
아. 주차가 여기가 1시간에 3유로예요. 그러니까는 1시간 3유로 대놓고 밥 먹고 뭐 구경하고 하면 한 두세 시간만 해도 10,000원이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뭘 죽어.
꿀라 우리 그 잔대에서 봤어.
아, 진짜?
이 트램을 지나가는 거. 이거 타면 되는 거지, 반대편 방향으로.
와, 언니들이 트램을 많이 하셔. 아, 리가에 와서 처음 타는.
우리 아, 뭐 여기서 뽑을 수도 있구나.
여기 있네, 뭐가. 아, 이것도 있네, 이렇게.
비자로 다 되네, 결제가.
이것도 되네.
카드로 되네.
이것도 되네. 5유로도 되고.
그러니까 다 되네.
다 되는구만.
돈 다 되는 거였어.
그러네.
그치. 8정거장이니까 잘 봐.
예.
어디서 내리는지. 저 티 샀어요. 여기서. 맨날 반팔만 입고 와가지고
3만 원.
한 3만원짜리 티 샀는데 아주 편하고 여기 생각보다 가격대가 저렴해서.
22점? 20, 20, 20? 아, 20짜리가 있구나.
20이야? 이게 20이구나. 10.
10짜리가 있고. 너무 어려워.
아, 5. <laughs> 너무 Difficult.
So difficult. <laughs>
Thank you. 아니, 네. 아우, 마음에 들어. 딱 마음에 드는 티 사서 너무 마음에 들어. 그치?
신기한데 3만 원짜리면 너무 괜찮아.
되게 화사하면서 안에가 언니 속건성인데 따뜻한 게 오돌토돌하게 있는데 하나도 여기 걸리는 게 없어.
따뜻하게. 걸리지 않고. 이제 나그랑이라.
언니가 나그랑 또 괜찮다고.
나그랑이라 내가 타라 한 거야. 완전 편해, 그러면. 너무 뒤에도 날씬해 보이고.
아주 좋은 거, 아주 좋은 거 발견했습니다.
이거 살까?
야, 진짜 여기 리가 다 들어와 있네. 코베아께, 코베아 식기, 뭐 코베아 다 들어와 있어.
근데 너무 작다, 이거.
작아?
이거 작은 거. 이거.
이런 거 너무 예쁘다. 이렇게 딱 드는 거.
이야.
안 무거워 보인다, 언니가 들 때?
가벼운 거다. 얘는 약간 주물이 아닌가 봐.
주물 아닌가 봐.
철인가 봐. 프리머스 거.
언니 이런 거 옛날에 한창 빠져가지고 그릇 이거 식기 다 똑같이 있네.
그러게. 이거. 콜맨.
아니, 여기 와이파이 모양이잖아.
이 뭐야, 이제 와이파이 못생기란다.
와이파이 된다는 거라니까. 아니, 여기가 와이파이가 된대요. 어? 와이파이.
안녕하십니까. 한 말씀 하십시오. 이곳은 어디?
이곳은 리가의 와이파이 존.
<laughs> 와이파이 존이 이렇게 너무 웃겨.
와이파이 이렇게
난 지금 설마 이거 그냥 저기 조경인 줄 알았어. 이걸 와이파이 존으로 이렇게 흙으로 이렇게 표현할 줄 생각하지도 못했네.
와이파이 존이라는 뜻입니다. 저희는 러시아에서 사온 맛있는 베리차를, 오늘 날씨가 한 10도 정도 되는데요.
<laughs>
바람도 안 불고 해는 없지만 바람이 안 부니까 너무 좋습니다.
날 너무 좋다.
여기는 정말 가을이에요.
맞아, 애들이 봐봐. 와, 와.
야, 우리 언니는 새를 몰고 다니네.
떨어뜨리자마자 미친 듯이 와.
새를 몰. 응? 해가 이렇게 안 비치는데도 이렇게 반짝반짝 비치네. 이게 그리스도 대성당이야? 아, 소방서야. 112인가 봐, 여기는 소방서가.
아, 여기 112구나.
112라고 써놨네. 아, 어머, 소방서가 왜 이렇게 앤틱하니?
너무 멋있다. 소방차 너무 이쁘다. 앤틱하다.
이쁘다.
저기 가만히 있어? 어, 왔나 봐.
맞잖아, 사람이야.
왔네.
어머, 너 뒤에 오빠들 완전히 나 인형인 줄 알았어.
네? 완전 애기들인데 되게 잘생겼네. 인형이. 오빠 좋아해 저렇게 있지? 아, 짱이다.
와, 진짜 너무 신기하다.
헌병인 거죠, 헌병.
응, 그렇지. 헌병인 거지. 우리나라 따지면 헌병. 우리나라도 헌병이 저렇게 멋있게 지키고 있는 거야. 야, 나 쳐다보는 것 같아, 저분이. 역시 술은 낮술입니다. 저렇게 낮술 먹을 때가 가장 즐거워요. 여기는 라트비아 Old Town. 여기가 Old Town이라 건물들 자체가 다 오래된 건물들이네. 근데 되게 관리를 잘 해놔가지고 페인팅도 잘 해놓고 위에 철제로 저렇게 다 자기네들만의 독특한 문양이 있는 것 같아.
그러네.
아니, 이 집 봐.
오래된 옛날 집인 것 같아.
아니, 다 다르잖아. 창 위치 다 달라. 모양이 다.
신기하긴 하구만.
하나, 둘, 셋, 넷. 삼형제 집보다 이게 훨씬 이쁜데?
이게 훨씬 볼 게 많다. 그거는 좀
저 위에 저 야옹이가 원래 엉덩이를 이쪽으로 향해서 바깥에 길 쪽으로 향해서 하고 있었대. 아, 근데 이제 그 길드에 가입을 못한 상인이 열받아서 그렇게 만들었는데, 길드 가입하고 이제 화해한 다음에 얼굴 쪽으로 이제 돌려놓은 거래.
저쪽으로 돌려놨구나. 길드 가입하고 화해하고 나서 이렇게 얼굴을.
그렇다 하더라. 저기도 있네. 저기도 있어, 야옹이.
여기도 있네.
야옹이 많네, 여기저기.
귀엽다.
이게 뭘까? 저기 설명이 서 있는 것 같지? 지붕에. 보여주는 것 같아.
거의 뭐, 이쪽 가면 이렇게. 참 많네.
장갑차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어머, 어머, 어머.
아, 그거 우크라이나 그거 같지 않아?
근데 어머, 지금?
아닌가? 뭐지? 전쟁 박물관이거든요. 근데 그 앞에 이렇게 우크라이나 전쟁에 참여한 어떤 차를 전시를 이렇게 해놨어요. 여기저기 다 이렇게 총구도 있고 막 파편이랑 이런 게 어마어마하게 붙어 있네요.
언제 옛날에? 최근에? 날짜가.
마음이 좀 착잡하네요. 여행자의 입장에서는 참 한쪽에서는 이렇게 사람들이 힘들어하는데
Pardon? Oh, this is the
왜 또 이렇게 해야 하는지.
네, 좀 훨씬 적다, 그치?
아이스크림. 아, 와, 와, 맞춰봐. 야,
본 적이 없어. 그냥 소세지만 해서 먹었었어.
맛있겠다. 이거 하나 먹어야겠다. 리조또 같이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밥에 얹어 먹게?
밥 그냥 볶은 거 그대로 찜만 하면 되는 거야.
아, 3.49유로.
너무 많아.
베리 너무, 그러니까 양이 좀 많긴 해.
이거 모스크바에서 4,000원, 5,000원 주고 산 거.
그 약이야.
4,000원 먹었어. 약만 나가지고.
피자지 뭐야.
레스테 맞네, 레스테.
아, 레스테, 2.49유로.
내가 만들어 먹으려 하는 그 레스테.
그건 조금씩 비싸구나.
아, 연어 있다, 연어.
냉동연어? 6.49유로.
맛있겠다, 그지?
괜찮다.
이게 그럼 한 9,000원?
10,000원, 아, 8,000, 9,000원이야?
바우스카 라트비아.
라트비아 맥주 0.89유로니까, 89유로니까 한 1,300원?
5%.
1,200원? 하이네켄 이거.
싸네, 엄청 싸네. 하이네켄 왜, 이건 뭐야? 이거 먹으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 사면은 이 가격인데, 4개 사면은 하나 가격이 이거다.
아, 이거 똑같은 거구나.
이거겠죠?
그렇겠죠?
하나만 사십시다.
하이네켄 먹을까요?
하이네켄 먹든가 아니면 스텔라 아르티티올레.
이건 뭐야? 두 색깔로 돼 있는 거야, 원래?
그게 처음 몰라, 처음 봤네?
나 하이네켄 오랜만에.
기네스도 있네.
기네스 비싸던데?
3.89유로. 이거는 그런데 요거는 1.89유로야.
한 개에?
이쪽 기네스는.
아.
여기는 라트비아 리가 이케아 앞이라고 해야 알겠죠? <laughs> 설명 안 하면 서울? 아니면 여긴 제주도? <laughs> 아, 그러게요.
어떻게 알아? 그냥 차 아닌데.
차는 집이에요. 차 아니에요. 저희 집이에요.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제육볶음을 양념 중입니다.
제육볶음. 러시아 지나서 라트비아 와서 발트해가 접해 있는 리가 앞에서, 리가에 있는 이케아 앞에서 제육볶음을 하려고 준비해 중이세요. 고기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합니다.